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일상적인 대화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음, 그 뭐야. 일단 오늘 좀 특이한 일이 발생을 해서 이야기를 하자면, 이제 종량제 봉투에다가 쿠팡 봉투 같은 걸 넣어서 일반 쓰레기 봉투에, 일반 쓰레기 봉투에 쿠팡 봉투 같은 걸 담아서 내놨어요. 밤 열두 시쯤에. 보통 이제 수거를 네 시쯤에 가십니다. 어. 근데 대단한 게 이제 그 쓰레기 봉투가 깨끗하니까, 깨끗하니까, 어, 안에 비닐만 빼고 <laughs> 종량제 봉투를 가져가셨어요. 그리고 안에 있던 것들은 그냥 밖에다 내팽겨 쳐두고. 네. 이걸 참 부지런하세요. 부지런해. 부지런합니다. 부지런하고 참 대단한 분들이기는 해요. 대단한 분들입니다. 사실 저희 동네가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 건 알지만 대단한 분들이세요. 그리고 이런 것도 있지만, 어, 이건 이제 첫 번째 이야기고, 또 두 번째 이야기를 하자면, 재활용품 수거를 위해서 이제 비닐에 담아서, 음, 내, 그러니까 밖에다 두면, 두면 이게 봉투니까 묶어 놓잖아요. 근데 그걸 보통 이제 안에 있는 걸 가져가기 위해서 묶은 걸 풀고 그냥 안에 걸 쑥 꺼내 가셔서 가져가시면 뭐라고 안 합니다. 왜냐, 깨끗하게 가져가는 거니까. 근데 꼭 비닐 옆을 찢어요. 찢어서 꺼내 가세요. 조금 이렇게 찢어가지고 꺼내 가세요. 아니, 그걸 이제 그렇게 되면은 비닐이 더 찢어질 수도 있는 거고, 쓰레기를 깨끗하자고 내놨는데, 깨끗하게 정리해서 내놨는데 그게 쓰레기가 엉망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남의 피해는 전혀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. 다른 사람 피해는. 하여튼 그런 경우도 자주 있습니다. 한 번이 아니고 자주 있어요. 이게 그 스트레스가 되다 보니까 새벽에도 한 번씩 나가봐요. 네. 정말 참 특이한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. 특이한 일들이. 네. 그리고 요게 이제, 음, 이런 이야기도 하고 싶었고, 또 이제 보면은, 어, 또 이제 그런 게 있는데, 확실히 이제 병원에 가게 되면 그 보험이 없으면 그 뭐지? 의료보험 지원이 안 되는 치료들이 있죠. 보통 물리치료 같은 거. 이게 동네 의원을 가는 이유가 큰 병원에 가게 되면 비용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, 그러면 비용이 많이 드니까 동네 병원에 <laughs> 예, 가서 이제 약만 받으면서 치료를 하려고 했는데, 했는데 뭐 물론 이거는 이제 제가 거부를 하면 되는 일인데, 물리치료는 이제 그 뭐야 의료보험이 안 들어가잖아요. 보험 지원이 아니지, 아니다 보니까, 보니까 동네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면서 어, 한 백 정도 쓸지는 몰랐어요. <laughs> 한 백 정도 쓸 줄은 몰랐어요. 음. 그게 뭐지? 그런 거 보면서도 전 좀 의아했는데, 제가 물리치료를 받으러 이제 뭐 교통사고 났다거나 이럴 때 왜 그렇게 청구를 하나 뭐 그런 식으로 생, 잘 몰랐는데 진짜 그 정도가 드네요. 어, 그 정도가, 그 정도 비용이 드네요. 그럼 보험이 있으신 분들이야 뭐 보험으로 지원받으면 되는데, 전 보험이 없어서, 어, 전 보험이 없어서 조금, 음, 신경이 많이 쓰였다. 어, 그런 게 있습니다. 근데 거부하면 거부하시면 됩니다. 네. 근데 저는 이제 치료를 좀 빨리 성과가 있었으면 좋겠어서 시작을 했는데, 이게 두 달 정도가, 어, 갈 줄은 저도 몰랐기 때문에 두 달 정도 치료 기간이 더 걸릴지, 더 걸릴 줄 몰랐기 때문에 음, 여러분들은 치료하실 때 어, 스스로 결정권을 가지고 잘 해나가시길 바랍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이제 뭐 이런 정도의 잡다한 소리 뭐 요 정도 끝났고요. 그러면 이제 이걸로 어, 일상적인 <laughs> 대화는 마치겠습니다. 다음에는 이제 조금 사주적인 이야기를 가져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